네, 똑똑해지는 방송 채널 제네시스박입니다. 자, 오늘 정규 라이브 시간이고요. 네, 여러분들 어, 바쁘신데도 이렇게 많이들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채널 제네시스박은 매주 금요일 저녁 일곱 시마다 이렇게 라이브를 진행을 하고요. 본 라이브는 어, 편집을 해서 어, 수일 내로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아마 두 편에서 세 편 정도 이렇게 영상이 올라갈 거고요. 라이브와 녹화 영상의 어, 차이가 뭐냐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어, 녹화 영상도 이제 내용이 다 들어가는데, 라이브 했었던 중간에 좀 개인적인 이야기들, 우리 근황 토크, 그리고 제가 항상 시작할 때, 어, 참석하시는 분들 닉네임 불러드리거든요. 어, 그래서, 어, 그거 좀 소소하지만 또 재미가 있고요. 음, 아마 녹화 영상 보시면은 네, 여기서 마칠게요. 빠이빠이 이렇게 돼요. 근데 빠이빠이 하고 나서 저희는 또 뭐 해요? <laughs> 어, 우리끼리, 우리끼리. 어, 그래서 그거 참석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 라이브 참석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딱히 뭐 이렇게 뭐 멤버십을 별도로 해서 돈을 받고 그런 게 아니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참석하시고요. 어, 아마 올 하반기 연말쯤이나 내년 초에는 멤버십을 할 것 같은데, 멤버십을 하면, 어, 지금 있는 거를 줄이는 건 아니고 지금 있는 거에서 플러스 알파를 해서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체제로도 충분하다 하신 분들은 멤버십 안 하셔도 되고요. 멤버십을 권유하지 않는 몇 안 되는 유튜버입니다. <coughs> 네, 갑자기 기침이 나오네. <laughs> 그리고, 어, 만약에 이제, 아, 난 플러스 알파가 뭔가 필요해. 어, 더 우리끼리 좀 이야기하고 싶어. 약간 좀 민감한 거 이야기하고 싶어. 이러신 분들 계시면은 그때 하셔도 돼요. 아, 그땐 제가 좀 더 개인적이고 제 개인적인 사생활적인 것도 좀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 불특정 다수가 많이 보시는 거기에다가 제가 굳이 그런 것까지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자, 여기까지, 어, 공지사항 끝냈고요. 말씀드렸고요. 어, 오늘 이제 어떤 거 하는지 보여드릴 건데, 자, 금일 순서입니다. 오늘 할 게 많아요. 어, 오늘 일부 시간에는 기사, 기사 분석, 어, 이렇게 두 가지를 할 건데요. 어, 왜, 죄송합니다. 제 옆에 있는 영업용 폰이 갑자기 혼자 지가 음성인식을 막 해가지고. 자, 일단 일부에서는 이 기사 분석 두 개 할 건데, 제목이 뭐냐면, 자, 부부 공동명의 큰 실수하셨습니다. 야, 이 제목을 보고 제가 도저히, 에, 이 기사를 고르지 않을 수가 없었는데, 긍정적인 게, 어, 저는 이런 케이비에스 같은 이런 공영방송에서 케이비에스 유튜브에 있는 내용인데, 아무튼 어찌됐든 이 케이비에스라는 그 공영방송에서, 어, 이 현재 정부 정책에 대해서 이거는 좀 잘못한 것 같다 라고 이제 전문가 의견, 그 세무 전문가, 세무사들이죠. 그런 세무사님들의 의견을 해가지고 한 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어, 저도 약간 좀 그런 걸 좀 널리 알려야 되겠다, 일조해야겠다라는 생각에서 가져왔고요.
약간 내용은 다른데 결을 이렇게 비슷하게 한 또 하나 기사가 있어요. 자, 장특공제까지 뺀 다주택 양도세 중과. 이게 이제 현재 최고세율 육십이 퍼센트인데 내년이 되면 칠십이 퍼센트로 올라가요. 내년 유월이 되면. 근데 여기에 대해서 어떤 분들이 위헌 소지 높다라고 주장을 하셨어요. 그 위헌 소지 높다는 게 누가 있는지, 그리고 그 근거가 무엇인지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일부고요. 잠깐 브레이크 타임 가진 다음에 이제 보도자료 원문 분석, 이제 취득세 이렇게 바뀐다. 이제 확, 거의 확정이죠. 거의 확정. 왜냐면 이제 지방세법 이제 시행령 개정안 입법 예고 나온 자료인데, 뭐 여기서 뭐 바뀌겠습니까? 예, 이제 여기서 뭐 특별히 바뀌는 건 거의 없을 것 같고, 같은데, 이게 이제 또 우리를 힘들게 했었죠. 왜냐하면 취득세 자체가 너무 세서 힘든 것도 있었지만 원안에서 또 바뀌어서 나와가지고, 야, 정말 <laughs> 힘들었어요. 음, 자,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끝내고 우리 라이브 참석하신 분들 대상으로 해서 그냥 뭐 아무 말 대잔치 한번 좀 합시다. 예, 뭐 요즘에 시절이 하-, 수상하니 그냥 우리끼리라도 좀 이렇게 좀 하면서 서로 위로해주고 토닥토닥 해주고, 예, 광고 중간에 하나 있습니다. 예. <laughs> 이렇게 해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해되시죠? 예, 자, 그래서 요 자료는 제가 이제 조금 이따가 기사 가볍게 훑어보고, 어, 정리, 정리를 쭉 해놨거든요. 예, 그 용도로 좀 볼 거고요. 제가 이제 볼 기사가 요거예요. 어. <clears throat> 제목이 웃기죠? 속고 살지 마. 부부 공동명의 큰 실수하셨습니다. 아니, 이 제목을 보고 누가 이렇게 클릭을 안 하겠어요, 지금 이게. 어, 저, 뭐, 뭐, 부부 공동명의는 절세의 기본이다, 기본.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야, 그런데 이제 이게 이제 어디에서 나온 거냐면은, 여기 이제 원문이거든요. 여기 케이비에스 뉴스에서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건데, 기사가 쭉 있어요. 기사 엄청 길어요. 어우, 뭐 장난 아니죠. 장난 아니죠. 양이 엄청 많아요. 어, 뭔-, 뭔가 좀 성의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아, 약간 좀 이러면 안 되는데, 어, 뭐, 보고서 무조건 양 많다고, 어, 성의가 많은 건 아닌데, 어쨌든 굉장히 좀 여러 가지 의견을, 아, 종합해서 한 거라서 우리 이거 잠깐 볼 거고요. 여기 이게 이제 케이비에스에서 하고 있는 그 속고 살지마라는 그 채널인 것 같아요. 이 기사를 보고 저도 알았는데 주 이 회 업로드 한다고 합니다. 어, 케이비에스에서 좀 좋아하겠죠. <laughs> 이거 이렇게 제가 나름 홍보도 해드렸으니까 여기 칠, 칠천 명보다는 제 채널이 좀 더 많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요 기사 하나 볼 거고요. 두 번째 기사는 뭐냐면은, 자, 장특공제까지 뺀 다주택 양도세 중과. 지금도 이미 양도세 중과가 이제 이천십팔 년 사월부터 하고 있는데 내년 유월이 되면은 좀 더 이렇게 많이 올라가거든요. 어, 자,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어, 어, 위헌 소지가 높다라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앞에 기사랑 좀 같이 한번 보는 것도 어떨까 싶습니다. 네. 자, 봅시다. 자, 부부 공동명의 큰 실수하셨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먼저 볼게요.
오케이. 자, 요거 먼저 보도록 합시다. 자, 제가 요약을 했으니까 요 요약된 거 그냥 쭉 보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기사는 제가 나중에 본문에 링크를 드릴 테니까 기사를 좀 천천히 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어, 뭐가 문제냐면은 우리 한번 그 예전에 이렇게 한번 이슈가 됐었던 그 기사인데, 어, 임대주택 관련해가지고 부부 공동명의로 된 임대주택과 관련해서 민원인이 질문을 했는데 국세청이 최근 답변을 하면서 당사자들이 충격에 빠진 거죠. 자, 민원인이 세법과 관련된 질문을 올리며 국세청은 이를 검토해서 국세법령정보시스템에 공개를 하는데 이때 답변이 국세청 공식 의견에 해당이 되는데 엄밀히 말하면 공식 의견이긴 하지만 저게 법적 구속력은 없어요. 예. 어쨌든 상급부서인 기획재정부의 유권 해석이라든가 행정심판, 행정소송을 통해서만 바뀔 수가 있는데 지금 아까 몇몇 분들도 질문을 주셨는데 요게 지금 안 나왔어요. 요게 어떻게 되는지. 어, 그래서 좀 답답한 그런 실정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 질문이 이거죠. 부부 공동명의로 주택을 취득해서 임대주택 사업을 하고 있는데 부부가 가진 지분 중에 오 퍼센트씩을 자녀에게 증여한 뒤 자녀도 임대사업자로 등록할 예정입니다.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이 경우도 조세특례 제한법에 나오는 과세특례 제한 적용이 가능한가? 이때 이제 구십칠 조 삼 항에 나오는 과세특례 이게 장특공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요겁니다. 어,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나오냐고 하면은, 자, 온전히 한 채를 가져야 한다는 해석이 나왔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 관련된 조특법을 보면은 조특법에서는 정작 이런 말이 없어요. 그래서 조특법 구십칠 조 삼에 대해서 임대주택에 대한 장특공을 받으려면 뭐 등록기한, 의무임대기간, 임대료 증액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그 어디에도 온전한 한 채를 가져야 과세특례를 준다고 하, 하는 말은 없어요. 이거 우리 지난번 영상에서도 봤었죠. 그래서 특히 지금 그 영상을 못 들으신 분들 중에 나 팔 년짜리 준공공 있죠. 지금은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 어, 그 팔 년짜리 그걸로 등록을 했는데 뭐 어차피 또 세제 혜택도 받아야 되고 보유세도 좀 줄이기 위해서 공동명의로 했다는 거죠. 그리고 당연히 나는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렇게 장특공을 받을 줄 알았는데 이거 모르셨다는 분, 분들은 지금 어떻게 되냐면은 요게 지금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황당한 거예요, 지금. 어, 저도 해당이 됩니다. 어, 그래서 지금 당황스러운데 여기 지금 설명, 어, 국세청의 논리는 온전히 하나를 해야지 해준다는 거예요. 이게 영 점 오, 영 점 오라서 안 된다는 거예요. 공동명의라서. 근데 그 조특법, 조세특례제한법 어디를 봐도 온전히 한 채를 가져야 된다는 얘기는 없어요.
음, 그럼 도대체 이게 어디 나온 거냐? 임대사업자, 주택임대사업자의 정의를 규정한 민특법이라고 있는데 이게 이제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이거든요. 여기에 이제 한 채라는 말이 나와요. 여기 보면은 임대사업자란, 임대사업자란 일 호 이상의 민간 임대주택을 취득해서 임대하는 사업을 할 목적으로 등록한 자를 말한다. 네. 임대사업자란 일 호 이상의 민간임대주택을 취득하여 임대하는 사업을 목적으로 등록한 자를 말한다. 자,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근데 이거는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주택법 영역이고요. 장특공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거는 세법 영역이에요. 어, 그러니까 두 개의 영역이 좀 다르단 말이에요. 다른데 이거를 국세청이 적용을 한 건데, 어, 제가 이제 물론 법률 전문가는 아니에요. 혹시 방송 들으신 분 중에 저를 세무사라고 오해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는데 저 아니에요. 저 나름 꽤 많이 말씀드렸는데 왜 <laughs> 그럴까? <laughs> 뭐 어떤 분이 저, 뭐 채널에다가 그런 걸 표시해야 되지 않냐 그런 말도 하시는데 <laughs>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요? 어쨌든 어, 제가 비록 세법 전문가 뭐 세무사는 아니지만 저도 나름 이렇게 최단 기간 세무사 일 차 합격하고 이 차에서 정말 아깝게 떨어졌는데 그때 제가 짧게 이렇게 배운 바로는 이 법이라는 게 우선순위가 있잖아요. 뭐 최상위법인 헌법이 있고 어떤 특수법이 있고 특별법이 있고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우선순위 적용이라든가 이런 게 있는데 뭐 여기에 대해서 지금 국세청이 세법이 아닌 이런 주택법을 이렇게 적용을 한 거라는 거죠. 여기에 이제 일 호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집 한 채를 부부가 절반씩 부분 소유하면은 지분이 각각 영 점 오이니까 임대사업자로 볼 수 없다는 논리예요. 일견 그럴싸해 보이시나요? <laughs> 아, 근데 그렇지 않죠. 이제 뒤에 이제 반박들이 나와요. 어, 이런 정부 입장은 모순되는 측면이 많다. 어, 이런 정부 입장 모순되는 측면이 많은데, 자, 주택임대사업자라는 게 어떤 절차로 시작되냐. 주, 이, 임대주택 등록하신 분들 아실 거예요. 저, 저도 등록을 했고 사업자니까. 자, 처음에 지자체를 가야 돼요. 지자체를 가서 등록을 하고요. 시청이나 구청 가고요. 그 다음에 세무서를 가요. 그럼 세무서에서 번듯하게 사업자 등록증이 나와요. 그리고 사업소득으로 세금을 매겨요. 정부에서 인정을 해주는 사업자란 말이죠. 투기꾼이 아니라. 어, 자, 그래서 여기, 여기 나오죠. 사업자 등록증 발부받아야 되고 지방자치단체도 해야 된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구청에 신고도 해야 되고. 자, 그러면 국세청 해석대로 만약에 부부 공동명의로 임대주택을 가진 사람이 민특법상 임대사업자가 아니라면 지방자치단체에서 이걸 받아줘야 돼, 안 받아줘야 돼? 받아주면 안 되죠. 맞죠? 그리고 국세청도 사업자 등록증을 내주면 안 되죠. 아우, 케이비에스에서 이런 말 해주니까 내가 속이 너무 시원해가지고. 예. 그리고 임대주택을 등록할 때 부부 공동명의, 부부 공동명의는 안 된다는 아무런 설명이 없었어요. 그런 설명 전혀 없었고, 제가 상담을 가끔 의뢰하거나 소개를 하는 세무사님들조차도 이런 말은 처음 들었어요.
자, 그래서 더 큰, 또 이제 더 큰 모순이 있는데, 자, 조정대상 지역에서 이 주택을 절반씩 지분 소유하는 남편과 아내, 이들에게 부과되는 종부세를 계산할 때 이 주택 세율이 적용될까요? 일 주택 세율이 적용될까요? 종부세 할 때. 당연히 이 주택 세율 적용되죠. 각각의 지분을 가지고 있어도 한 채로 보니까. 물론 공동소유인 경우에는 하나로 보지만. 자, 그러니까 종부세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별도로 보면서 왜 이럴 때는 안 하냐는 거죠. 자, 그래서 세무 전문가 입장. 이거는 이제 세무사들 입장입니다. 이제 기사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자, 조특법에 한 채를 온전히 소유해야 과세 혜택 준다는 규정 자체가 없다. 민특법 규정을 무리하게 적용했다. 언제부터 세법이 다른 법에서 있는 걸 가져와서 했냐는 거냐. 이거 말이 안 된다. 자, 그리고 이게 사업자가 아니라면 왜 지자체에서 임대사업자 등록을 받아줬냐. 자기 모순이다. 자가당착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세법에서는 종부세, 양도세, 특히 지방세인 취득세인 경우에도 지분만 갖고 있어도 일 주택으로 간주를 하는데 세금을 거둘 때와 감면할 때 기준이 다르면 안 되지 않냐. 세금을 거둘 때와 감면해 줄 때 기준이 다르면 이건 말이 안 된다 이거죠. 자, 그래서 한 번 더, 어, 기사에 있는 내용을 제가 캡처를 하면, 자, 결국 이번 국세청의 해석은 세금을 거둘 때는 지분 소유도 주택 한 채로 보면서 임대주택 특례를 적용해서 세금을 줄여줄 때는 한 채가 아니라는 이상한 결과를 낳게 된다고 이렇게 굵은 글씨로 표시를 해놨네요. 케이비에스에서. 네. 자, 전문가들 반론을 조금 더 볼 거, 볼, 볼까요? 자, 국세청 해석에 대해서 많은 세무 전문가들이 의문을 표합니다. 어, 그래서 어, 민특법에 나오는 임대사업자 정의 규정을 무리하게 끌어와서 혜택을 까다롭게 하는 건 유추 해석으로 옳지 않다는 견해가 있고요. 국세, 또 하나가 있어요. 이 국세청의 해석이 국세기본법에 어긋난다는 의견도 있어요. 자, 국세기본법이 뭐냐면은 말 그대로 국세, 어, 국가의, 이제 국, 이제 이 세금이 국세하고 지방세가 있는데, 여러분이 관심 있는 뭐 종부세, 양도세 이런 거는 이제 국세고요. 취득세, 재산세는 이제 지방세예요. 이제 뒤에 설명해 드릴 건데. 자, 그래서 그 국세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들을 깔아놓은 게 이제 국세기본법이라는 법이 있는데, 아, 얘 어려워요. <laughs> 제가 공부할 때 꽤 많이 애먹었는데 되게 쉬워 보이지만 어려운데, 어쨌든 거기에 이제 국세기본법, 국기법 십팔 조를 보면은 신뢰보호의 원칙이 있어요. 말 그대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신의성실의 원칙 이런 거죠. 자, 한번 읽어봅시다. 국세기본법 제십팔 조 제삼 항 세법의 해석이나 국세행정의 관행이 일반적으로 납세자에게 받아들여진 후에는 그 해석이나 관행에 의한 행위 또는 계산은 정당한 것으로 보며 새로운 해석이나 관행에 의하여 소급하여 과세되지 아니한다.
야, 이거 진짜 세무사 공부했을 때 많이 외웠던 조문인데 너무 좋지 않습니까? 세법 해석이나 국세행정 행정의 관행이 일반적으로 납세자에게 받아들여진 후에는 그 해석이나 관행에 의한 행위 또는 계산은 정당한 것으로 보며 새로운 해석이나 관행에 의하여 소급해서 과세되지 아니한다. 어, 제가 알기로는 소급해서 과세되는 경우는 납세자한테 유리한 경우, 어, 그런 경우에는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일단 노코멘트 합시다. 어, 우리 갈 길이 많으니까. 그리고 이제 이 기사 말미에 이제 오 번 해가지고 집 한 채 더 사야 되는 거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영 점 오, 영 점 오, 영 점 오, 영 점 오, 부부 공동명의니까 영 점 오, 영 점 오니까 하나를 더 사서 영 점 오, 영 점 오 해가지고 합쳐서 일 호를 만들어야 되는 거냐. 지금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뭐 이렇게 부동산 카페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자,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과연 바람직한 얘기냐는 거죠. 지금 정부에서는 다주택자를 너무 이렇게 하지 말라고 하고 있고, 다주택자 이꼴 투기수요로 보는 것도 지금 좀 말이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한 채씩을 더 사야 되는 논리가 나와버리니까 말이 안 되는 거고 바람직하지도 않고, 더 황당한 게 뭔지 알아요? 제가 이 말을 듣고 제가 아는 세무사님한테 말씀드렸더니 그 세무사님이 정말 분개하셨어요. 분개. 뭐라 그러냐면 백이십육 번 있죠. 국세청 백이십육 번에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문의를 많이 했을 거 아니에요. 주택임대 사업자들이. 문의를 해가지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이러면 안 되지 않냐 했더니 백이십육 번에 물론 일부겠죠. 전부 다가 아니라 거기 상담하신 분 공무원이, 공무원분께서 그러면 한 채를 더 사서 영 점 오를 붙여가지고 한 채로 만드십시오, 이런 말 한 거예요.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그러지 않습니까? 어, 아니 다른 사람, 예를 들어서 그냥 주택임대 사업자 하시는 분들끼리 하는 이야기라면 그나마 이해를 하는데, 고-, 세무 공무원 일부지만 그런 분들이 이런 말을 해가지고 오히려 집을 하나 더 사서 영 점 오에서 하나 더 사십시오. 이건 말이 안 되죠. 이거는 바람직한 게 아니죠. 아니 국세청 세무공무원들은 지금 정부 정책을 무시해도 되는 겁니까? 안 되지 않습니까? 자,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이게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린, 어, 내용이었죠. 음, 꽤 이게 이제 이슈가 돼서 지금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좀 뭔가 해석이 나와줘야 되는데 질의도 굉장히 많이 넣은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럼 이제 위에 이제 기재부 유권 해석이 이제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안 나왔어요. 어, 그래서 좀 나오는 대로, 어, 알려드릴 텐데, 그 뒤에 이제 이 부에서, 이 부 시간에 말씀드릴 그 취득세 부분을 보면은 좀 많이 이렇게 좀 그 차이에 대해서 국세와 지방세 차이에 대해서 좀 이렇게 좁혀지는 것들이 좀 보여요. 저는 바람직, 그게 이제 바람직하다고, 어, 생각이 납니다. 어, 예, 듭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것도 조금 그래도 좋은 방향으로 되지 않을까라고 제 개인적으로는 좀 생각을 해보고요. 기사 하나 더 봅시다. 하나 더 봅시다. 자, 장특공제까지 뺀 다주택 양도세 중과 위헌 소지 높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볼 건데요. 자, 이런 거죠.
자, 이제 요게 이제 아까 저희가 봤던, 어, 기사였습니다. 어, 링크를 좀 제가 간단히 좀 달고요. 어, 그리고 이제 장특공까지, 장특공제까지 뺀 다주택 양도세, 양도세 중과 위헌 소지 높다. 자, 이거는 이제 무슨 말인지 한번 좀, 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규제지역 삼 주택자가 양도차익에, 어, 세금을 내는데 이제 이제 면목세율, 그냥 쉽게, 쉽게 말해서 양도세 세율이 내년 유월 달에 되면 팔십이 점 오까지 가요. 예, 팔십이 점 오까지 갑니다. 어, 그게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현재 양도소득세 세율이 사십이 퍼센트가 최고거든요. 사십이 퍼센트. 근데 이제 이게 어떻게 바뀌냐면 내년, 내년 되면은 내년 일월이 되면 사십오 퍼센트로 바뀌어요. 어, 근데 이제 이게 만약에 중과가 들어가잖아요. 이게 만약에 이제 중과가 들어가 버리면은 내년 유월, 이십일 년 유월이 되면은 삼십 퍼센트 포인트가 가산이 돼서 칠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여기에 이제 지방세가 가산이 되는 거죠. 지방세가 가산이 되면 얘가 이제 팔십이 점 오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이게 엄청 커지는 건데요. 어, 좀 글씨를 좀 키울까요? 어, 어, 이렇게, 이렇게 좀 조심해야겠다. 어, 좀 이게 제가 미숙하더라도 이해하세요. 죄송합니다. 음, 요렇게 이제 좀 되는 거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해서 이제 팔십이 점 오까지 이렇게 본다. 자, 어, 죄송하지만 그 채팅창에 이거 남기실 때, 어, 너무 이렇게 좀 <laughs> 너무 이렇게 <laughs> 과격한 표현은 좀 자제 부탁드립니다. 예. 아, 아시겠죠? 예. 자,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요. 어, 아주 과거에 천구백구십 년대에 이제 저는, 저는 잘 모르는데 토지 초, 토초세법? 토지 초과 뭐 이 뭐 그런 거겠죠? 뭐 개발이익 환수법 잇따라서 이제 위헌 결정을 해가지고 재산권 본질 내용이, 어, 침해됐다. 뭐 이런 식의 내용이 있어요. 어, 근데 이제 여기에 대한 거 이제 간단하게만 볼게요. 이거는 어, 아주 자세히 볼 건 아니고요. 자, 그래서 규제지역 삼 주택자 양도차익의 명목세율 팔십이 점 오까지 하면은 여기에 이제 인플레이션, 어, 율을 더하면은 백 퍼센트가 초과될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예전에도 이렇게 위헌 결정이 난 적이 있다. 이것도 그에 못지않다. 라고 이제 주장을 했는데, 내용을 한번 보면, 어, 아까 말씀드린 그거예요. 지방소득세까지 하면 팔십이 점 오 퍼센트의 세금을 내야 되는데 물가 인상분까지 고려하면 재산의 원본을 침해하는 과세라서 위헌 가능성이 높다는 주장이 제기가 됐다. 그리고 밑에 있는 게 아까 제가 설명드린 그 계산 과정이고요. 이제 어디에서 제기했는지가 궁금하시죠? 저도 약간 놀랐어요.
한국납세자연맹 김선택 회장, 한국납세자연맹에서 어, 이거를 제시했습니다. 한국납세자연맹은 어, 대체적으로, 대체적으로 일반 그 시민들 있죠. 소위 말하는 서민들. 어, 그래서 뭐 굳이 뭐 진보냐 보수냐로 약간 한다면은 진보 쪽에 가까워요. 제, 제가 보기에는. 어, 그래서 항상 이렇게 좀 납세자 입장에서 어, 왜 이런 세금을 내야 되냐 막 이런 식으로 뭐 그런 쪽에 가까운 건데, 여기에서 어, 이 양도세 중과에 대해서 너무 이거는 어, 잘못하면 백 퍼센트 이상 인플레이션율까지 반영하면 백 퍼센트를 넘어서서 이 세금이라는 게 소득 있는 곳에 세금을 내야 되는 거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위헌 소지가 있다. 요런 주장을 저기 펼쳐주셨어요. 어, 그래서 약간 제가 보고 조금 살짝 놀래서 어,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구나 라고 해서 앞에 우리가 봤었던 공동명의 주택 있죠. 그 공동명의 그 장특공 못 받는 거, 그거랑 좀, 어, 뉘앙스, 궤를 같이 하는 것 같아서 제가 좀 가져왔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이런 이제 분위기가 점점 많아지고 있고 좀 이런 보이스들이 좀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우리 봤었던 케이비에스 뉴스에서도 좀 그렇게 나왔었고, 어, 이런 납세자 연맹에서도 이런 주장들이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나중에, 어, 더 많이 좀 이게 이슈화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이슈화가 되고 나서 이제 우리 정부 정책이라든가 이제 그런 기조가 어떻게 바뀌는지 좀 이런 것들도 좀 한번 보시는 것도 어떨까 싶습니다. 그게 하나 이제 관전 포인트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이렇게, 어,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한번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일부, 어, 였고요. 어, 안타깝지만 우리 지난번에 봤었던, 어, 준공공, 현재 이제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이죠. 팔 년짜리. 거기에 대해서 공동명의로 했을 때 온전한 한 채가 안 되기 때문에, 어, 장특공이 안 된다. 여기에 대해서는 아직 결론은 안 나왔어요. 그런데, 어, 이, 이게 어떤 이런 공영방송에서조차 이런 좀 보이스가 나오고 있는 거 보면은, 어, 그래도 이제 뭐가 됐든지 간에 결과가, 어, 좀 조만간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리고 그게 나오면은, 어, 최대한 빨리 알려드리겠다. 뭐 개인적으로는, 어, 좋게 해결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상식적인 수준 하에서, 어, 그렇게 되기를 바라면서, 자, 일부 시간 여기서 잠깐 마치도록 하죠. 자.